안녕하세요. 보소티비의 오정현 사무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운전자 필수시청 이 탄 형사합의 가해자 편입니다. 앞서 영상에는 피해자 편인데요. 피해자 편만 보셔도 사실 이 영상을 굳이 보실 필요는 없는데 가해자 편도 따로 그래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어, 촬영하게 됐습니다. 내가 피해를 볼 수도 있지만 내가 가해자일 경우, 뭐 내가 의도하지 않게 중과실을 위반했거나 내가 교통사고를 냈는데 상대방이 크게 다쳤을 경우에, 어, 이럴 경우에는 꼭 형사합의를 보셔야 되는데 이 영상 보시고 또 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대비를 하자는 겁니다. 어, 내가 발생했을 때만 이 영상을 보지 말고 어, 내가 이런 상식을 알고 있으면 어, 가족으로서 아니면 사회생활의 일원으로서 어떤 여러 사람들한테 이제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좀 알고 계시면 좋죠. 어, 상식이라는 거는 많을수록 좋은 거니까. 가해자 편 시작하겠습니다. 이것도 이제 내가 가해자일 때 운전자 보험이 있을 경우와 없을 경우에 나누는데, 운전자 보험이 있을 경우에는 피해자분이랑 일단 접촉을 해야 되겠죠. 어, 그러면 경찰서에 전, 담당 형사분한테 전화하셔가지고 어, 내가 합의를 보고 싶다, 연락처를 좀 알 수 있느냐, 그러면 이제 바로 알려주진 않고 피해자분의 동의를 얻어서 연락처 알려줍니다. 어, 피해 복구를 위해서 합의를 좀 보고 싶다 라고 하면 동의를 해줄 겁니다. 그러면 연락처를 받아서 전화를 할 거 아닙니까? 이때 주의하셔야 될 게, 일단은 사과부터 하셔야 되는 부분이 맞고요. 어, 이 형사합의라는 게 감정 싸움이 되는 경우를 제가 너무 많이 봐가지고, 사고가 나면 사과부터 하는 게 도리고 그게 순서가 맞아요. 그러니까 사과부터 하시고, 내가 돈이 아무리 많아도 어, 상대방 형사 합의 안 봐준다고 하면은, 뭐 만약에 피해자도 잘못을 했는데 사망했어요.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사망을 하게 되면 유족 측은 감정적으로 일단 힘든 상황이란 말이에요. 일단, 일단 사과부터 하시고, 그 다음에 내가 운전자 보험 있으니 접수를 해드릴 거고, 어, 피해 복구를 하는 데 있어서 최선의 노력을 할 것이다, 이렇게 뭐 안심을 좀 시켜드리고, 그 다음에 진단서 사본을 하나 받으세요. 거기에 진단 주수가 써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럼 내 운전자 보험하고 일치하는 구간을 찾아서 접수해드리면 돼요. 내가 어, 운전자 보험이 있으면 거기에 보험사에다가 접수해주면 되는 겁니다. 원하는 서류만 갖다 내면 뭐 바로 이제 피해자분한테 돈이 입금되니까 음, 간단한데, 물론 문제가 어, 앞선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육 주 미만 사고일 때는 담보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. 보험료가 좀 센 보험이나 좋은 보험에서 그 육 주 미만 담보가 있다 보니까 담보가 없는 경우에는 뭐 주당 백만 원 말씀드렸죠. 그렇게 해서 합의를 보거나 아니면은 좀 많은 금액을 요구한다고 하면 공탁을 거시거나 아니면 벌금을 조금 더 낸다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든지, 그건 이제 가해자분이 선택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. 경상자일 때는 필수는 아니에요. 다만 내가 리스크를 줄이고자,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. 재판부가 내 죄질을 안 좋게 볼 수도 있기 때문에. 물론 이 내가 뺑소니, 무면허, 음주일 때 라도 웬만하면 보셔야 되겠지만 뭐 경상자일 때는 그것도 선택이에요. 사실은 경상자인데 뭐 내가 구속되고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. 동종전과라든지 이런 부분은 물론 보겠지만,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런 동종전과는 안 만드는 게 좋겠죠. 만약에 십의 중과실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피해자분이 정말 뭐 십몇 주 이렇게 다치시거나, 특히 이제 피해자가 사망했을 때는 형사합의를 안 보시면 거의 구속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 거의 구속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아 그냥 내가 몸을 때워야지 라고 생각하실 텐데, 만약에 시력이 단기 뭐, 뭐 육 개월 정도 나왔다고 치면 기회비용까지 해서 한 사, 오천 이상의 뭐 손해를 보는 거고, 금, 금액적으로 웬만하면 합의를 보셔야 되는 게 맞고요. 물론 합의할 때도 이 과실도 어느 정도 상계를 합니다. 근데 내가 운전자 보험 있으면 그냥 다 주면 되는 거고, 운전자 보험이 없을 경우에는 과실대로 좀 뭐 사망했을 때 일억이라고 치면 뭐 과실대로 이제 좀 상계를 해서 합의를 보는 게 일반적이긴 해요. 그런데 어, 이 형사합의라는 게 가해자일 때는 이게 상당히 감정적으로도 조심스러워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. 그래서 그냥 변호사 사무실에다 맡기는 경우도 있습니다. 가해자 편에서 합의를 볼 경우에는 피해자 편에서 위임을 받아서 저희가 이제 일을 진행할 때보다 훨씬 더 힘들어요. 일단 조심스럽거든요. 대부분 저희한테 이제 맡기실 때는 피해자가 중상이거나 엄청 많이 다치셨거나 아니면 사망했을 경우가 많아요. 그때는 뭐 말 한마디 하는 것도 되게 조심스럽거든요. 일단은 가해자분을 대리해서 저희가 합의를 보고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욕설은 기본적으로 뭐 듣는 경우도 많고, 이제 저희 의뢰인을 대신해서 하다 보니까 힘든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. 이 가해자분은 운전자 보험이 있든 없든 감정적으로 일단 뭐 피해자분을 최대한 자극하지 않는 게 중요하고요. 일단 사과는 필수적으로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저희가 힘든 부분이 뭐 사고 나고 뭐 몇 주 동안 아예 뭐 전화 한 통 안 하고 뭐 괜찮냐 이런 액션도 없이 그냥 무턱대고 맡기실 때 뒷수습을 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. 그래서 돈 억만금을 줘도 난 합의를 안 하겠다 이렇게 하는 분도 계세요. 이 처리를 원활하게 하고자 하면 초기에 그런 부분은 꼭 좀 하고 진행하셔야 된다는 거. 제가 왜 자꾸 사과 사과 초기에 전화라도 한 통 하셔라 이런 얘기를 하냐면 그런 부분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정말 많으니까 제가 자꾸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합의를 보실 때 형사합의서만 받는 경우가 있는데, 자, 앞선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형사합의 삼 종 세트를 같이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피해자분이 그 채권양도 통지서라는 거를 같이 작성해달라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는 피해자분한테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. 내가 챙겨야 될 부분은 삼 종 세트를 같이 챙기셔야 되는 부분이 포인트라는 거. 내 운전자 보험이 없을 경우에는 이것도 마찬가지 앞선 영상 보면 다 해결됩니다. 주당 백만 원 정도 이렇게 책정하시고 돈이 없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협의하셔가지고 합의를 보셔야 되는 부분이고요. 내가 죄질이 안 좋거나 아니면 동종전과가 좀 있거나 그러면 더 금액이 올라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 돈도 없다, 내가 뭐 차를 팔고 뭐 해도 뭐 몇백만 원도 없다 그러면 뭐 그 공탁 걸 돈도 없다라고 하면은 뭐 벌금 더 나오고 뭐 리스크를 감당할 수, 하겠다라고 하면은 뭐 합의를 안 보시는 건데, 웬만하면은 보시려고 노력을 하셔라라는 겁니다. 뭐 사실 이 형사합의 가해자 편은 할 얘기가 앞에서 이미 다 했기 때문에 그 딱히 긴 내용은 없고요. 뭐 포인트는 그거겠죠. 운전자 보험은 싼 거라도 꼭 가입을 하셔라. 아, 이거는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고요. 그렇게 되면은 교통사고가 났을 때 형사합의에 있어서 오는 스트레스가 확 주니까 어, 만 원, 뭐 이만 원 이렇게 싼 거라도 좀 꼭 가입을 하시는 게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초기에 사과라든지 어떤 액션은 꼭 하셔라 라는 부분 두 가지입니다. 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 영상은 또 운전자 필수 시청 삼 탄 변호사 선임 비용에 대해서 영상을 찍을 예정입니다. 그것까지 봐주시면 이 교통사고 났을 때, 어, 특히 이제 형사합의 부분, 민사는 내가 가입한 보험사에서 알아서 해주잖아요. 근데 형사합의는 알아서 해주는 사람이 없어요. 내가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형사합의 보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마스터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큰 그림은 알고 접근할 수 있다라는 거니까 주변 분들한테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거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